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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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이 층 가야지. 뭐야, 벌써 먹었어? 나이스. 일 층에 있는 것 같은데? 진이 하나는?
저, 저 뭐지?
걔 살인 예고야, 살인 예고 가서.
일 층?
어, 일 층에 발소리 들린 것 같아 방금.
<laughs> 야, 넌 뒤졌어.
많이 선물
야, 내가 알아서 살이라 했지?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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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어, 어, 죽여버렸어.
아, 아깝다.
<laughs> 여기 스카 있다, 스카.
어, 스카?
스카 드세요.
먹었다.
여기 삼뚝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이쪽에 삼뚝 하나 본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여기요. 선착순 삼뚝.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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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씨, 아,
간다, 간다, 간다.
<laughs> 헤헤.
아, 나, 나, 나.
이쪽 주세요, 이쪽.
<laughs> 귀여워.
<laughs>
나란히 뛰어오는 거 봐. 어?
여기 데킥, 데킥, 에이알 데킥.
데킥, 아이, 고마워요. 여기 데킥 하나 더 있다. 아이고.
어, 어, 뭐야?
어, 쏜다.
잘못 샀어요. 잘못 샀어.
뭐야, 우리 팀이 쐈다.
데킥 있는데, 데킥, 데킥, 여기, 바닥에 데킥, 여기요. 저 있는 곳. 버리고 간다.
화염병.
저는 데킥 있어요.
저놈의 화염병. 지금 어디서 뭐 존버하고 있나? <clears throat> 딴 데로 갔나? 얘 친구?
그럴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아, 무서워서 일 층 못 가겠는데?
저 일 층인데.
그니까 그, 같이 다녀야겠다.
뭐야? 어, 뭐야 이거? 공기 떠 있어 이거. 님들 일로 와봐.
<clears throat> 어떤 거요?
버거, 버거다, 버거, 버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밖으로 와봐. 여기, 여기 뚫려 있는 것처럼 보여요 여기?
어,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지, 지하다, 지하 세계.
<laughs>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이거 모임?
기어가자.
밖에 있는 거 다 쏠 수 있잖아. 밖에 있는 거 다 쏠 수 있어 이거. 이러면은 봐봐, 여기서 보면 막혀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모임? 어, 어머.
저기 스커트 쏜다.
어머, 이거 모임?
누구 기절했는데?
어,
뭐야 이거 무슨 버그? 뭐야 이게?
개쩐다.
밖에 쏘면 맞아요 이거.
지하세계.
근데 저기서 우리가 우리 안 보여.
우리 안
뭐야, 이거?
내 운전 믿지?
보여요? 이거 개쩐다.
저, 나, 저, 나, 나 끼었다, 나 끼었다, 나 끼었다.
어,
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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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머리, 머리, 머리 꼈어요.
한번, 한번 믿어볼게. 한번 믿어봅시다.
호그와트 출구 잘못 찾, 잘못 찾았나봐.
나 밀어, 밀어줄까?
<laughs> 잘못 찾았나.
밀어줄까?
<laughs>
여긴 태울 수도 없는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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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간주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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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데려, 안 들어가는데.
밀어, 어, 나도 꼈어! 나도 꼈어!
아니, 아니, 밖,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어, 됐다.
밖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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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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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네, 밖으로 데려오라고요?
아니, 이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 나, 반은 나왔어요, 반은.
콩, 콩야야 이쪽, 콩야야 이쪽으로.
아, 반 나왔어요?
어, 어, 어.
아, 반은 나왔어.
미치겠네, 이거.
어, 나왔네.
어, 차, 차를 좀 더 가까이 붙여주세요.
우리 팀 뭐하냐? <laughs>
치면 맞나?
아, 아, 아. 후진 주차, 후진 주차. 됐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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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나왔어?
<laughs>
<laughs>
<laughs> 보급이다. 백오십.
아니, 무슨, 무슨.
어, 우리 보급 먹으러 갈래요?
좋아요. 근데 제가 조끼가 없어가지고.
아니, 나 혼자 갔다 올게.
어느, 어느, 가까워요?
가까워. 어, 가까워. 아, 가까워. 그렇게 안 멀어. 차 타고 가면 금방이야.
오케이.
금방 갔다 올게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아,
다녀오세요.
어, 여기 애들 있- 애 있다.
아버지.
아, 팔 별 이거 순주면 안 되는 것 좀 봐.
이스트에. 아,
아, 어떻게 안 되나?
있어요?
근데 나 총알 없는데. 예, 바로 앞에. 여기 폐차 뒤에 있, 갔어요. 총알이 없어.
세차 뒤?
네, 버스. 버스 뒤에 지나갔거든. 큰 주황색 버스. 여기 이 층에 간 거 같은데.
어,
어, 저기 뒤에 있나?
어, 그로자.
그러자 나이스.
나이스. 수류탄 던진다. 여기 판때기 뒤에 있나 봐요.
<clears throat> 판때기 뒤.
백이십 판때기.
아, 판때기 뒤. 친구 부르지 않을까?
푸르겠죠?
무서운데?
언니 오탄 몇 발 있어요?
나 지금 칠십이 발.
저 좀만, 저 열다섯 발.
어어.
어, 어, 쏜다, 쏜다.
아씨, 미치겠네.
어디서 쏘지?
저 옥상 같은데?
저기 있다. 삼백사십 옥상에 있어요.
어.
다른 팀이 더 있나 봐요. 너무 아프고, 도이,
뭐야, 이거 안 넘어가죠. 파쿠르 간대. 다른 애들이랑 싸우나 본데, 지금?
하이. 들어가야지.
뭉쳐야겠다. 엄마야,
카우팔
왜 쏘는?
개무섭, 개무섭다.
뭐야?
어,
바로 옆인데? 방금?
예, 예.
적적.
우리, 우리랑 대치했던 애다.
수류탄 던지네.
아, 차 소리.
집에 붙었어.
됐어요?
네.
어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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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라온다, 올라온다. 개피, 개피, 다운. 집에도 하나 붙어있죠, 지금 밑에 여기.
여기 있다. 바로
내가 봐드릴게. 아, 저기 있다. 모서리, 모서리. 콩냥님 앞에 모서리.
네, 모서리에 있는데 여기서 가게.
나도 거기 안, 들어간다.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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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앞에. 입구 앞에.
<clears throat> 입구, 입구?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얘 딸피 딸피 딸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몸샷 맞았어. 쟤 그쪽으로 간다. 절대 숨어 있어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얘 어디 있어? 콩냥님 방에 있어?
어?
어디 있어?
아니요, 제 방 어, 없어요. 안쪽으로 갔는데 더.
네, 견제할 테니까, 견제할 테니까 살려.
이쪽, 이쪽으로 갔어요.
어디 갔어?
앞쪽으로. 백이십오 쪽으로 갔는데. 옆집에 있나? 어, 나 갑바 없어졌어.
아, 내가, 아, 나도 헤드 때렸는데. 쟤 딸피, 딸피, 딸피.
어디, 어디, 어디? 구석에, 구석에, 저기, 저기.
아니야, 박, 박, 박 안에, 박 안에.
아, 방 안에.
일단 제가 살릴게요.
네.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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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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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clears throat> 아, 나 헤드 맞았어, 씨.
나도 헤드 맞음.
아, 내, 저, 쟤 이뚝 까져, 내가, 와, 왜 이뚝 까졌는데 왜 안 눕, 안 눕지?
여기, 여기 그거 있어요. 그거 드세요. 엠포랑 오탄 제가 다 버렸어요.
배율은 음
응, 아, 배율, 콩야야, 일로 와봐. 너 스크스지?
언니 먹어요.
아니야, 나 엠포거든? 배율 너 먹어. 그냥 보여서 챙겼어, 보여서 챙겼어.
감사합니다. 우리 자기장 좋네.
으흠. 얘가 카구였던 것 같은데.
제가 챙겼어요.
감사합니다.
아니야, 여기. 아, 스크스네.
칠탄이 좀 필요한데?
수지가 수지 치고 없어. 음, 언니 여기 이쪽 있긴 한데
근데 내가 오십이 남은 삼뚝이 있는데, 이뚝 새 거를 끼는 게 낫나?
어,
오십이, 오십이 몇이지? 거의 한 삼분의 일 남은 건가?
삼분의 일도 아, 안 남았어요.
반 남지 않았나?
네.
삼분의 일도?
그럼 그러면 바꿔요, 바꿔요.
여기 삼 층에 있어요.
네, 어차피 카구 아니니까 바꿀까요?
예, 어차피 뭐, 씨. 라이플 한 대 맞고 날아가가지고 머리 없이 다니는 것보다 낫지.
오케이.
파츠가 필요하고. 근데 한 팀 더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두 팀 더 있는 것 같아. 싸우는 거니까.
음.
아니야, 난 그럼 간지를 챙기겠어.
저요?
네?
챙긴다고요?
<laughs> 간지요, 제 멋.
<laughs>
내 멋을 챙긴다. 적을 위협하게 삼뚝을 먹겠어.
<laughs> 뜬금없이 저, 저를 챙긴다니까 생각이 되잖아요. <laughs>
<laughs>
너무 좋고.
너무 좋고.
그,
아, 순간 사신 방송할 뻔했고.
으흠. 훅 들어왔고. <laughs>
<laughs>
소리 나는데 갈까요, 말까요? 원 좋은데.
지금 제가 칠 탄이 좀 많이 모자라서.
제가 드릴게요. 저 구십 발 있거든요. 카고라 그러셨죠?
남, 저 그로자.
아, 그로자.
그러네요.
네, 삼십 발 드릴게. 어, 쪼끼. 우리 붙어 다닙시다, 여러분들.
아, 이쪽도 너무 조그만데?
너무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응.
음. <laughs>
네.
스나 안 들 거면 이뚝이 낫지 않나. 음. 그러게.
평소에는 그렇게 칠 탄이 많이 보이더니. 음. 잘 잡는다, 쟤.
응?
송.
어? 아니, 미션을 라, 자꾸 그걸로 주시면은 내가 자꾸 못 보는데? 잠깐만, 또 미션 또 씹혔다고 내가?
치킨 먹지 말라나 봐요.
씹었다고? 아, 응?
팀킬 미션?
아니, 미션이 걸려, 미션, 미션 얘기가 나왔는데 제가
하이요.
네.
씹었다고 그래서.
아, 그 원래 원래는 미션 줄 때 천 원씩 돈 해가지고 주는 게 가장 흔한 경우죠.
안 보여, 안 보여.
저기 방 게임할 때 그런 거 하나하나 채팅 다 못 보니까 많이 올라오면.
음.
저 구상 일곱 개.
저 네 개. 근데 도핑할 게 없네.
이거 모텔에서 나온 소리인데?
잠깐만. 뭐, 어떤, 어떤 미션이었어요?
이거 모텔 총소리인데?
어떤 미션으로
네,
거의?
주셨죠?
모텔.
제가 그냥 말로 해주세요, 말로. 다시. 말로 채팅으로 한 번만 더 쳐주실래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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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서 미션 내용이 뭡니까?
그러게요, 아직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어, 미션 엄청 많이 들어오시네.
여기.
너무 좋고.
어? 여기, 여기 털려있네요?
음, 지금 거의 다 털려 있어요. 돌아다니는데.
무서워라. 풀떼기다.
어, 뭐야? 칠, 칠 탄 없었어요.
아, 제가 뭐, 아, 제가 드릴게요, 칠탄. 여기 먹, 먹혀놨는데, 아니, 어디, <laughs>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어.
먹혀놔. 먹혀놨어.
어? 어떤 거?
아니, 다 파밍 돼 있네.
뭐야, 미션.
그러면 한 명 못 들어온 애가 여기 온 거 아니야?
왜 안 말해줘? 못 봤어.
개머리판 있나요?
있, 있어.
개머리판 없어요.
나 내 엠포 뒤에. <laughs>
<laughs> 아, 아, 예.
일. 안 이쁘면 십억이.
아, 그거 떼주시려고?
로드킬 팀킬 제외 킬당 오천만. 어차피 일 번은 못함 제대로 쉬었음 콩깍지.
아, 말, 말 없어.
안 이쁘면 십만 원이라고요?
그게 뭔 소리야?
줄 수가 없다, 그건. 십만 원 절대 못 주네.
주기 싫었던 거임.
네, 주기 싫었대요.
내가 무슨 표정을 지어도 다 이쁘게, 이쁘다고 하면서 안 줄 거잖아. 그지? 나 진짜 개못생길 수 있는데.
<laughs>
거봐, 그러면서 안 줄 거잖아. 잠깐만. 아, 위험 부담이 너무 커. 계속 예쁘다 그러고 안 줄 것 같아.
서른일곱 명.
얼굴에 검은 거 바르라고.
근데 저희 자기장 바뀌긴 한데
연습해봤는데 너무 못생겼는데 계속 예쁘다 그러면서 안 줄 것 같아. <laughs> 어, 자기장 안에 가 있으면 걔네가 올려나?
그러지 않을까요?
저 주황색에서 계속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쟤네 한번 쪼여볼까요, 우리?
그럴까요?
<laughs> 어, 캠 끄고. 아, 해버리기라도 하라고? 아, 여봐, 뭐 다 이쁘다 그러면서 안 줄 것 같아. 뻔해, 이거 안 줄 거잖아.
아, 저기 있다.
어디요? 어디요?
네.
잠시만요. 한번 쏴볼게요.
핑, 핑.
아, 떨어졌네.
원형 경기장?
잠시만. 원형 경기 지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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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층.
아, 모텔? 아, 싸운다.
하나 기절했다.
어.
저, 저 붙어볼게요, 제가 그럼.
음.
그 근처에 다 있어 지금 애들.
소리 나는 대로.
그 집 일 층에 하나 있고 그 집 일 층 하나 가고 있고.
원형 경기장은 크링인가요?
저 쇠, 회색 시멘트 있는 곳이죠.
핑 찍은데.
경기장 쪽은 없죠?
예. 애들 다 글로 간다 막.
경기장으로 들어가.
우르르 간다 막. 하나 둘씩.
경기, 경기장으로?
아니 아니 아니. 저 핑 찍은데 파란 핑 찍은데.
아, 오케이요.
아, 근데 팔 배율 진짜 이해 안 간다. 이거 뭐냐 이거?
줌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많이 이상해요.
나 그래서 아까 되게 버벅댔어.
음, 이상해 진짜. 나 지금 처음 써보는데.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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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깐지님 맞은 거죠?
지금 여기 옆에 트럭, 폐차 트럭 거기 있어요 하나.
어, 왜 안 보이지?
아, 거기 아니구나. 내가 방금 여기네. 이 건물, 이 건물, 이 건물 파란 핑.
아.
아, 미안합니다.
아.
그 건물 근처에 다 있어. 한 두 명 살아있는 것 같은데 느낌상.
근데 저기 바-, 자기장 밖이라서 애들 와야 될 텐데. 여기선 각이 안 나오네.
사운드, 사운드!
붙는 중.
그러면 경기장 안쪽에 뭐야, 여기, 여기서 기다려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애들 일로 들어올 거 아니야.
한 명 기절했다. 쏭.
아까 잡던 애 던져서.
나이스.
다 잡은 거야?
끝, 끝.
완, 완벽하게 사망?
에, 끝인 것 같거든요?
오 탄 여기 아파트 여기 옥상에 많아요. 아, 나 챙길 자리가 없네.
어, 카고다.
가고 주세요.
스크스는 버려야겠군.
보정기 에이알 필요한 기.
구상 좀 드세요. 여기 구상 좀 버릴게요. 나 너무 많다. 아홉 개나 있네.
맛있어. 네.
저 다섯 개 있어요.
<clears throat> 너무, 너무, 오우, 너무 맛있어.
<coughs> 어우. <laughs>
깜짝 놀랐어. 어, 여기, 콩야에 여기 개머리판 있다.
아, 저 먹었어요.
아, 진짜?
갑시다.
저 입구에도 있어. 다 많아. 넉넉해.
음, 굿, 굿.
갑시다, 갑시다.
너무 많아.
자기장 너무 좋고.
좋아, 맛있어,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근데 이따가 이쪽 잡힐 것 같다.
우리 여기,
너무 맛있어요.
계속 왼쪽.
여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그로자 소음기? 아, 그로자님. 아, 그로자님이래. <laughs> 깐지님.
<laughs>
<laughs> 어, 저 닉네임 바꿔야 돼요?
그, 그로자잖아요.
그러자. 오케이. 그러자.
소음기 쓰실래요?
저 있어요. 다 있어요. 풀 파츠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음. 풀템이에요.
그로자님이래.
풀템.
멋있다냥?
그로자님, 칠 탄 좀 더 드릴까요?
네네. 칠 탄이요? 저 칠 탄 지금 채울 자리가 없어요. 지금 이백 발 있는데 나중에 주시면 좋을 것
음, 네.
잘했지?
같아요.
나 잘했지?
들고 계시다가.
일단 들고 있겠습니다.
아, 맞다. 영도 씹었구나. 뭐야, 이게.
백업 너무 좋고. 차를 또 없나?
타, 타, 일단 타.
차?
산 위에다 올려, 올려드리고 다시 올게. 내가 데리러.
오케이, 오케이. 저 뛰어가고 있을게요.
산 위에 자리 잡고 있으면 되니까.
다들 근데 약은 좀 많으세요? 저 약이 별로 없어요.
저 오삼이.
약이 없다고요?
네. 그니까 그, 저 그 두, 육, 육, 영, 일.
저 육오오 영일?
오삼이.
응.
시체 엄청 많던데 왜 안 챙기셨어?
다 챙겼는데? 없던데요?
다 안 보, 다 안 보신 것 같은데.
진짜요? 지금, 어이구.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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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런 곳에, 오.
이쁘다고 <laughs>
아이고.
<laughs> 머리 위로 떨어진
고마워요.
뭐, 뭐, 뭐.
오토바이 깔려 죽을 뻔했어, 우리.
어, 죽을 뻔했다.
여기 근처에 숨어 계세요.
예.
저 차 저 밑에도 있네.
돌아가네, 막.
우리 여기서 자리 잡을게요.
저 금방 가요. 미션 방해라고? 네, 맞아요. 라자크님 현실갱 하셨을 때.
너무 바쁘고.
오토바이 날라갔다 머리 위로 떨어져갖고 죽을 뻔했어.
<laughs> 아쉽다.
깔려 죽을 뻔.
까비.
아쉽다.
<laughs>
흐흠.
어, 연막탄, 피 같은 연막탄.
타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시체다. 아무것도 없죠. 오, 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괜찮으세요?
어이구. 결국 한 명 보내버렸네.
괜찮으세요? <laughs>
오토바이가 저걸.
뭐, 뭐 몇 개 있다 그랬죠? 진통제랑 이런 거? 나 이거 드시고.
지금부터 팀킬 미션 받겠습니다. 에, 내일 스택! 에, 내일 스택.
드링크가 없다 일단. 드링크?
네.
됐죠? 이러면 됐지.
근처에 카고 가까워요. 저쪽인 것 같은데, 건너편.
음, 잠깐만요. 쇼핑.
응,
됐다.
아, 뭔 소리입니까? 저도, 저도
애답이
아, 만나니요.
거절했어요.
아, 장난이죠.
저도 팀킬 돈 거절했음.
팀킬 미션 안 받아요.
<laughs> 저도 거절했음.
장난이에요, 장난. 나도 안 받아. 아, 그거 저랑 영림이 합방하는데 라자크님이 현실 도네하러 오셨어요.
저 원래 돈미제라서 그런 거 받았는데 오늘 거절했습니다.
우와, 우와, 불안한데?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안 불안해.
현실 도네 하시러 와가지고 와서 현실 도네하고 저희 리액션 시키주세요.
건너편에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리액션을 강남 한복판에서. 뭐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오토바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일로 간다. 가버려. 어그 있다.
아, 진짜.
야, 쟤 왜 다 헤드냐? 아니, 아니.
아, 진짜 좀 거지 같네, 진짜. 아, 짜증나.
어, 이상해.
아, 저 위에 있다. 칠십, 칠십 방향 멀리.
근데 더 화, 선명해져서 좋긴 하다.
선명해서 좋긴 한데.
잡상인 이기면 오천만 일회용.
아, 나는 옛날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순줌을 못 쏘잖아.
잠깐, 아, 근데, 아, 잠깐만요.
어, 자기장 너무 좋은데, 이거? 우리 이 집을 그냥 먹을까?
지금은 좀, 먹자, 먹자.
아, 저 밑에 먹-, 아, 저 밑에 좀 낫네요, 지대가. 아니야, 아니야. 먹으면 불리할 것 같아.
근데 저 위에 제가 가봐서 잘 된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 사각에서 계속 쪼여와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요?
예.
여기는 지금 우리가 볼 곳은 이백사십오에만 없으면 우리는 안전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음, 음. 웬만한 데 쏘면 뒤에 오면 되니까. 제가 밑에 내려가서 차를 좀 들고 올게요. 몸빵 세울 수 있는 걸로. 밑에 차 있었거든.
오케이, 얌.
저기 뛴다. 이백이십에.
아, 제가 일부러 팀킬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능선 쪽에.
<laughs>
한 명 있어요. 한 명 봤어요.
이백이십오야?
네, 이백이십에 능선에 머리 빼꼼했다가 지금 들어왔어요. 이백십.
어, 나 맞았어.
어, 저기 차 또 온다. 저기 애들이 있나 보군. 한 팀. 에스더블유.
어디서 쐈어요? 어디서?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W?
저기 능선에 바로 있어요. 여기? 이쯤? 요쯤에 있는데.
어디 저기 있네. 저기 있다. 나무 저기.
잠깐만, 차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차를 어디다가 둬야 될까요?
아, 너무 아프고.
우리가 타고 자리 옮길래요?
그러게요. 잠시만요. 하나 기절시켰다.
저기 두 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 저쪽에?
일단 확인된 건 두 명. 살리나?
아, 살릴 것 같아. 두 명밖에 없어서. 엄청 선명하게 엄청 선명하다 이거.
음. 아, 여기, 여기다 세워두면은 좀 엄폐 되려나?
근데 별로 마음에 안 아,
타고 자리 옮길래요?
한 대 더. 아, 뭐야, 나 머리 맞았어.
어, 일로 오세요. 어, 거기서 살려요, 그럼.
뭐, 왜, 왼쪽에 쏘는데?
콩야야, 너 차 미끄러진다, 이거? 미, 아니다, 멈췄다, 멈췄다.
예? 아니요, 아니요. 그,
우리 차 타고 자리 이동하면 안 돼, 안 되나?
아, 그래, 그래. 저쪽, 어?
아, 아.
아, 하나 터진 건 괜찮아요.
어.
머리 조 터졌네. 소모전을 할 것 같아, 쟤는.
이동합시다, 우리.
한 대? 뛰어요.
이동할까요? 님들아?
에? 근데 자기가 밖으로 나왔네.
네네.
자기장이었어. 차, 차 탔다, 차 탔다.
뛰었어요, 한 명.
차 뒤에. 차를 터뜨려 버리는 거야 해서 못 움직이게 해버려. 다리 보인다. 다리 쏴요, 다리.
아, 저기.
다리 사이로 쏴. 하나 오른쪽.
근데 여기 음,
한 대. 아, 후라이팬 개꿀이고.
다리 한 대, 두 대. 저 하얀, 하얀 속, 저 속살 두 대 맞았어요.
이네. 뛴다, 뛴다.
우리 백칠십에도 있어요.
예.
백칠십 보급.
여기, 네.
보급 쪽.
가자, 가자. 우리, 우리, 우리 집 먹어야겠다.
가자, 우리 빨리 이동하자.
아무래도 안 되겠다.
나무 뒤.
빨리 이동하자, 빨리.
타, 타, 타.
왜? 내가 운전이잖아.
직진, 직진, 그냥 직진, 계속 직진.
진님, 안녕하세요.
저기 조만한 저기 초, 초소 같은 데로 가자, 차라리.
이요?
잘한다 잘한다 들린 김에 툭.
아니, 근데, 음,
진님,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피가 너무,
괜찮아, 괜찮아.
Thank you.
아, 아, 아. 저기, 저기, 저, 초밥, 초, 초, 오른쪽, 오른쪽.
요, <laughs> 차라리 이 집에 붙는 게 나을 것 같아. 저, 저쪽 언덕이 나을 것 같아.
아우, 개 미끄러져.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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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clears throat> 여기면은 어차피 차 타고 오는 거 아닌 이상 근처에 못 와, 애들. 근데 대신 우리도 위험하지.
다들 그거 있어요? 약? 진통제 좀 있어요?
응.
저 오이이.
약 있어요.
저 육일영.
저,
Thank you, thank you.
뭐야, 진짜 바로 정면인데?
아까 걔네.
약간 오른쪽인 것 같아, 이번 총소리가.
응, 응.
걔네랑 여기 뒤에 있던 애들은 교전 중이네.
우리 그냥, 우리 그냥 쥐, 쥐 죽은 듯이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아. 자기장 뜨길 바라면서.
브레스?
차가 굴러다니네.
<laughs>
<laughs> 너무 귀엽잖아.
버려, 버려.
어, 뭐야, 오씨. 내 머리, 내 머리 유리창 날라갔어.
이야,
뒤에 있다. 백십 언덕.
와.
너무 무섭고
<laughs>
에휴, 에휴.
실컷 살아, 씨. 실컷 살아. 철판이다, 임마.
아, 저 언덕에서 온다, 언덕에서.
네, 온다. 백오십에서 와요. 세 명.
백오십?
예.
네.
아, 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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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네.
언덕에서 내려오는.
근데 나가, 나가서 쏘면 우리도 죽어.
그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죽어.
위치만 봐도요, 계속. 쟤들 어디 있는지. 그럼 돼. 저 밑에, 밑에 언덕에 있겠네.
우리 여기 앞에, 여기 언, 언덕에 가, 와, 쟤네한테 가야 되네.
와!
자기장.
지렸다.
근데 우리도 괜, 나쁘지 않아요.
아니, 그러면 엔더블유
우리 엄폐 있고.
한번, 어, 더, 보- 아, 어, 어, 어.
방향에 오는 것만 딱 닦으면 저쪽은 우리가 위치 알고 있잖아요, 확실하게. 어, 그러면 돼.
닦으면 되겠다.
어, 닦으면 돼.
근데 쟤네도 우리 알걸요?
그럴 수도 있지. 위에서 봤어.
이요.
저기 있다, 저기. 삼백삼십오. 여기, 여기서 보인다. 안에서 쏠 수 있어.
차 바퀴 다 터졌네.
구석, 구,
저는 일단 얘네 보고 있을게요, 계속.
저기, 비켜, 비켜, 비켜. 됐다. 어, 보이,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저기, 저기, 저기 보인다. 저기 보인다.
한 명은 여기 능선 밑에 나무 뒤, 와이 나무 뒤쪽에
삼백오십오.
아, 저기 있구나.
올라가네.
아유, 그거 안 되나 보다.
아, 나무 맞나.
여기 돌 뒤 한 명이랑 여기 왼쪽에 두 명 또 있다. 얘네 둘이 싸우려나?
<laughs> 저랑, 저랑 이렇게 합시다. 문 열고 닫고 해줘요. <laughs> 내가 한 발 쏘면 닫아줘.
오케이.
하나!
여기 한 팀.
아!
<laughs>
<laughs> 내가 할게. 내가 할게. <laughs> 싸. 자, 하나, 둘, 셋 하면 된다. 벽에 딱 붙어요. 벽에 딱 붙고. 하나, 둘, 셋.
와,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뒤에 두
위치 확인했어?
네.
팀 있는데 얘네 싸우고 있어요.
위치 확인했으면 내가 딱 닫을게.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어.
뛴다, 쟤네.
아, 열어줘, 계속 열어줘요. 아, 계속 열어주세요. 계속 열어주세요. 아, 잠깐만. 계속 열어주세요. 바로 앞에 있어요.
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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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삼백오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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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아, 삼백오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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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세 명.
뭐야, 뭐야.
<laughs>
어, 겁나 안 맞아.
나 머리 다 날라갔어. 머리 다 날라갔어. 비켜봐.
미안해, 미안해. 내가 때렸어.
내가, 내가, 내가 쏠게. 내가 쏠게.
내가 때렸어. 내가, 내가 앉아서, 내가 비키, 비켜, 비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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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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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님, 님, 님.
비켜, 비켜!
나가, 나가자고.
비키라고!
나가자고.
여기 백사십오에 한 명 기고 있고 여기 또 한 명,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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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한 명, 두 명. 위치는 아는데. 한 명 저기 백이십에 누워있고요. 두 명은 백오십오에 두 명.
나이스.
누워있는 애 기절.
굴러간다, 굴러가, 굴러, 굴러간다, 굴러간다. 쟤 뭐하냐?
아,
파밍하는데?
Farming, farming, farming.
아, 뭐야, 나 머리 맞았어. 나 머리 맞았어. 살려주세요. 와.
연막.
어. 나 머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근데 또 애들이 어디 있을까?
아, 큰일 났네. 저기 근처에 다 있나 본데?
예, 일단 두 명은 저기 있는데 한 명 뛴다. 백십에. 나무 뒤.
연막 몇 개 있어?
그럼 다 애들 파악했어요.
파악됐어?
백오십오에 두 명이고 백십에 한 명.
어, 쟤네 양각 잡혔다. 쟤네 양각 잡혔다. 어, 보인다, 보인다. 왼쪽, 왼쪽, 오른쪽.
네, 왼쪽, 오른쪽. 아, 왼쪽에 두 명이네. 연막에 있어요. 살린다.
다, 다 죽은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삼 대 삼이잖아.
기절? 바로 기절. 스크 때 한 놈 기절. 나무 뒤에 한 명 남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기절. 나이스.
아, 나이스.